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생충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 중에는 알게 모르게 기생충이 많이 들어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먹으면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이러한 음식을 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걱정이 된다면 영상을 보지 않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 위생 개선과 구충제 복용 등으로 대부분의 국민이 장내 기생충에 감염되지 않도록 예방하고 있지만 여전히 기생충 감염 질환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2001년 한국이 토양매개성 기생충을 박멸했다고 발표했으나 최근에도 기생충 감염 질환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식품을 통한 국내 장내 기생충 감염률이 2021년 기준 5.2%에 달한다고 합니다. 질병청이 최근 발표한 2021년 유행지역 주민 장내 기생충 감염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나라의 가장 많은 장내 기생충은 간흡충이며 감염자의 3.3%는 간흡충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령별로는 남성 60대에서 가장 높은 장내 기생충 감염률 9.2%를 보였고 여성에서는 50대에서 감염률 4.1%로 높았습니다. 생으로 먹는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생충 감염에 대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개회충과 간흡충에 감염되면 가벼운 몸살과 복통을 경험할 수 있으며 심각하게는 백내장, 척수염, 뇌막염 등의 질병을 앓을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생으로 먹는 음식을 섭취하실 때는 깨끗한 식품을 선택하고 적절한 조리를 통해 기생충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민물강에서 잡은 생선을 회로 먹을 때는 반드시 익혀야 하며 익히지 않으면 간흡충에 감염될 위험이 큽니다. 질병청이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내 기생충은 간흡충입니다. 간흡충은 간의 쓸개즙이 흐르는 담관에 기생하여 여러가지 질병을 유발하는 기생충으로 장복부 통증, 설사, 발열, 황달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간흡충 감염이 의심됩니다. 이 기생충에 감염되면 담낭염, 담관염, 패혈증 등을 유발하고 간흡충이 담도로 이동할 경우 담도암, 담낭암으로 발전할 위험도 있습니다. 학계 보고에 따르면 담도암 발생 위험도가 4.8배 높아진다고 합니다. 간흡충은 우렁이 등에 붙어있어 쇠우렁이에서 민물고기로 옮겨져 사람이 회를 먹을 때 감염됩니다. 감염 후에는 인체 내에서 기생하는데 대변 검사나 혈액 검사를 통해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추를 비롯한 모든 채소에도 기생충이 있습니다. 이러한 야채에 기생하는 기생충이 크고 작은 질병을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잎채소를 먹을 때는 충분히 세척하시고 더 좋은 방법은 식초를 한두 방울 떨어뜨린 물로 세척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고기는 대부분 기생충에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생충 전문가인 단국대 의대 서민 교수는 소의 간만 조심하면 된다고 말합니다. 소에는 민촌충이 많이 살고 있지만 인체에 들어와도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육회나 레어스테이크를 먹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생간을 즐겨 먹는 경우에는 기생충 감염에 대해 주의해야 합니다. 생간을 먹은 후 발생하는 기생충 감염은 대부분 개회충에 의한 것입니다. 개회충은 소 외에도 염소 등 다른 동물에서도 발견됩니다. 인체에 침투하면 폐나 간에서 기생합니다. 개회충 감염 시 발열, 몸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장과 간에 염증이 생길 수 있고 심하면 백내장이나 척수용 간질환, 뇌경색 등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경우 병원을 찾아 검사하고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경기 이천시 패스트푸드 매장에서 판매 중인 햄버거의 생선살 패티에서 고래회충이 발견돼 논란이 되었습니다. 구매자 A씨의 자녀가 햄버거를 먹은 후 복통을 호소했으며 조사 결과 고래회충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래회충은 고래류 등 바다에 사는 포유류의 기생충으로 바다 생선을 통해 인간에게 전염됩니다. 고래회충 유충은 위장벽을 파고들어 통증을 유발하며 인체 내에 침투하면 몇 시간 이내에 구토, 급성복통, 위궤양 등의 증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주로 연어, 홍돔, 명태, 고등어, 오징어, 광어 등을 날로 먹은 후 위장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고래회충 감염이 의심됩니다. 이 경우 즉시 의료진의 진료와 조치가 필요합니다. 고래회충을 제거하고 완치되면 특별한 후유증은 없습니다. 고래회충 예방을 위해서는 음식을 냉동 보관하거나 충분히 익힌 후 섭취하고 1년에 2번 정도 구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구충제를 복용한 후에도 계속해서 항문 부위가 가렵거나 복통, 버짐 등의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의약품을 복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기생충에 감염될 우려가 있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말씀드린 음식들이 무조건 기생충이 있으니 드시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기생충이 우리 몸에 미치는 유해성과 감염 사례를 초점으로 주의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